이 아이 하루 일과가 좀 과피로하지는 않은지, 깨시가 일단 잘 맞았는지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어느 정도 밤잠 텀이 벌어지지가 않으면 오전 텀이 길었어도 안 자거든요. 정말 잠퇴행이 맞는지, 재접근기 때문에 그러는 게 맞는지, 아니면 너무 과피로해서 각성된 상태는 아닌지, 낮잠을 너무 늦게 일어나진 않는지, 낮잠 양이 너무 많은 건 아닌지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점진적 멀어지기를 하시는 거는 나쁘지는 않아요. 엄마 문 앞에 앉아있을게. 대신 아기가 잠들기 전에 충분히 이제 진정된 것 같으면 엄마는 나갈 거야. 설명을 꼭 해주셔야 돼요. 어른의 눈높이에 맞춰서 그냥 아이에게 솔직하게 말해주는 것도 좋아요. 엄마는 엄마 방에서 자야 되고 아기는 아기 방에서 자는 거고, 우리가 서로 같이 자게 되면 서로 피곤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엄마가 방에서 재워주고 나오면 새벽에 깼을 때 엄마가 없으니까 낯설어서 울 수도 있다. 그래서 엄마는 잠들기 전에 나가는 거다. 이런 식으로 충분히 설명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쨌든 말귀를 다 알아듣는 연령이기 때문에 옆에서 안 재워주실 거면 끝까지 안 재워주셔야 되고 단호하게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재접근기 시기에 굉장히 힘들었던 게 계속 이제 안 잔다고 입면 거부. 근데 자기가 입면 거부해놓고 과피로 와서 새벽 겜. 새벽에 울어요. 올 때까지. 그러면 가서 어쨌든 안아서 달래고 다시 누워서 잘자 인사하고 저는 그대로 나왔어요. 어쨌든 새벽에 한 번씩은 달래줘야 되는 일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그게 한 두 달? 거의 매일. 근데 그냥 그럴 때마다 좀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 설명을 해줬죠. 엄마는 엄마 방에서 자야 되고 아기는 아기 방에서 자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이게 하루 이틀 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한 달이 걸릴 수도 있고 두 달이 걸릴 수도 있어.